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아침 이슬이 나뭇잎을 적시고 새들은 나지막한 소리로 아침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부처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마음이 몹시 괴롭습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와 심하게 다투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분노가 치밀었고 그 다음에는 깊은 상처와 슬픔이 몰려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고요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가까운 인연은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긴다. 그러나 바로 그 인연이 가장 깊은 깨달음을 줄 수도 있다. 제자는 고개를 떨구며 조용히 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다투었을 때는 분노에 휘둘리지 말고 상처에 갇히지도 말아야 한다. 오히려 그 순간 가장 깊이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 숲속 바람이 잔잔히 불어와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또렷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가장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퉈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믿었던 친구, 가족, 연인과 한순간 말이 엇갈리고 서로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긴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 우리는 분노하고 서운하고 슬퍼합니다. 심지어는 그 인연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괴로운 마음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깊은 상처를 주는 인연은 가장 큰 가르침을 주는 인연이다. 오늘 방송에서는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었을 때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고 어떻게 다시 평온을 되찾을 수 있는지 부처님의 지혜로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다툼 뒤에는 반드시 마음을 들여다보라. 둘째, 상처를 안고 분노하지 말고 깨달음으로 삼으라. 셋째, 용서와 내려놓음을 통해 인연을 지키라. 불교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상처받은 곳에 자비를 심으면 그 상처는 연꽃이 된다. 오늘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 상처에 연꽃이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마음 다스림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다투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마음을 바라보는 것이다. 제자들은 숨을 죽이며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히지 말고 슬픔에 빠지지도 말고 단지 너희 마음에 일어난 파문을 조용히 바라보아야 한다. 숲속의 나무들이 바람에 살랑거리며 조용히 그 말씀을 따라 고개를 끄덕이는 듯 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상대방을 탓하고 억울함을 쏟아내고 스스로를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다른 길을 가르치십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너의 마음을 먼저 살펴라. 그 마음에는 무엇이 깃들어 있습니까? 분노입니까? 서운함입니까? 아니면 버려졌다는 두려움입니까? 우리가 분노하는 이유는 사실은 기대가 깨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슬퍼하는 이유는 사랑받고 싶었던 마음이 다쳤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괴로움이 일어나는 것은 너희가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괴로움을 미워하지 말고 그 괴로움을 지혜롭게 바라보아라. 혹시 지금 여러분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서운함과 분노가 뒤엉켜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그저 내 마음을 바라보세요. 바라본다는 것은 판단하지 않고 흐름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마치 강물 위에 흐르는 나뭇잎을 바라보듯 그저 조용히 내 마음속 감정들이 지나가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아플 것입니다. 슬픔이 밀려오고 억울함이 목을 조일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 바라보면 그 감정들은 조금씩 약해지고 마침내 사그라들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강물이 흐를 때 그 위에 돌을 던지면 처음에는 큰 물결이 일어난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물결은 사라지고 다시 맑은 물이 흐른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처음 다툼의 충격으로 마음속에 큰 파문이 일어나지만 그 파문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바라보면 결국 마음은 다시 고요를 되찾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으로 괴로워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겨보세요. 다투고 난 뒤에는 상대방을 붙잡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상대를 설득하려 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분노를 껴안고 있는 한 우리는 절대 진심으로 화해할 수 없습니다. 서운함에 갇혀 있는 한 우리는 절대 사랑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또 다른 분노를 부르고 자비는 또 다른 자비를 부른다. 오늘 이 순간 내 마음속에 분노가 아닌 자비의 씨앗을 심어봅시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천천히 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숲가 작은 바위 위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손짓으로 제자들을 불러 모은 뒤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다투었을 때 너희는 상대를 미워하기 쉽다. 그러나 기억해야 한다. 미움은 또 다른 상처를 낳을 뿐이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처님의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내 부드럽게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분노의 칼은 깊게 꽂힌다. 그러나 그 칼을 빼는 것도 상대가 아니라 너희 자신이다. 여러분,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당했다고 느끼면 분노와 서운함이 얽히고 설켜 상대방을 원망하고 미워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 사람만큼은 다를 줄 알았는데? 이런 생각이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상대를 원망하는 마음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 분노를 키우고 마침내 너를 태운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장 아끼던 사람에게 상처받고 밤새도록 상대를 미워하며 괴로워했던 시간들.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상대에 대한 미움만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깊은 상처와 깨어진 신뢰, 그리고 지워지지 않는 슬픔이 함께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은 상대를 향한 미움이 아니라 연민이라고 하셨습니다. 상처 입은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상처를 준다. 그러니 너희는 상처를 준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그의 아픔을 바라보아라. 이 말씀이 얼마나 깊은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했던 사람이 우리에게 상처를 준 것은 그 사람이 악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도 아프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도 지치고, 그 사람도 외로웠고, 그 사람도 두려웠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상대를 이해하려 노력하라. 그의 아픔을, 그의 두려움을, 그의 외로움을 바라보라. 그러면 너희 마음속 분노는 자연히 연민으로 바뀔 것이다. 여러분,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가장 사랑했던 사람, 가장 믿었던 사람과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남긴 그 사람, 그 사람을 다시 미워하는 대신 그 사람도 아팠을 것임을, 그 사람도 두려웠을 것임을 한 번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마음을 열어보면 놀랍게도 나의 상처도 서서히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어둠을 더할 뿐이다. 연민은 빛을 부른다. 오늘 이 순간 우리 마음속에 미움 대신 연민을, 분노 대신 이해를 심어봅시다. 다음으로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었을 때 내가 나를 어떻게 다독여야 하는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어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러보시며 잠시 침묵을 지키셨습니다. 숲을 스치는 바람 소리만이 조용히 울려 퍼졌습니다. 이윽고 부처님께서는 깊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다투고 상처받았을 때 너희가 가장 먼저 돌봐야 할 것은 상대가 아니라 너희 자신의 마음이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처님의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조용히 이으셨습니다. 아픈 마음을 방치하면 그 아픔은 독이 되어 너를 해친다. 그러니 스스로를 어루만지고 스스로를 다독여야 한다. 여러분, 우리는 가까운 사람과 다투고 나면 상대방의 사과를 바라게 됩니다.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길 바라고 상대방이 내 상처를 알아주길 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이 또 다른 고통을 낳는다고 가르치십니다. 남이 와서 너를 치유해 주기를 바라지 말아라. 너의 상처는 너 스스로 보듬고 다스려야 한다. 혹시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먼저 와서 미안하다고 해야 한다. 그 사람이 내 아픔을 알아줘야 한다. 하지만 이런 기대는 기다릴수록 상처를 더 깊게 파고듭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너를 가장 잘 위로할 수 있는 이는 바로 너 자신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내 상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프다고 느끼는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는 지금 아프다. 나는 지금 상처받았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둘째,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야 합니다. 괜찮아. 충분히 힘들었구나. 너는 잘 버텼어. 이렇게 내 마음을 위로하는 말을 조용히 하지만 진심으로 건네야 합니다. 셋째, 내가 나를 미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 나는 이렇게 약할까? 왜 나는 이렇게 쉽게 상처받을까? 자책하지 말고 오히려 이렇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이 아픔도 나의 일부구나. 이 아픔도 나를 성장시키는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아픈 마음을 외면하지 말고 그 마음을 품어라. 그것이 진정한 치유이다. 여러분, 혹시 지금 가까운 사람과 다투고 스스로를 원망하거나 스스로를 다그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순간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세요. 아픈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 아픔을 조용히 품어주세요. 스스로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 때 비로소 진정한 치유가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품을 줄 아는 이는 세상을 품을 수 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분노도, 서운함도, 외로움도 모두 조용히 품어주는 연습을 시작해 봅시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의 눈빛을 하나하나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아직 풀리지 않은 괴로움과 망설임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윽고 부처님께서는 부드럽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다투었을 때 그 인연을 다시 이어가야 할지 아니면 놓아야 할지, 그 답은 분노가 아니라 지혜로 찾아야 한다. 제자들은 숨을 죽이며 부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고 나면 혼란스러워집니다. 이 사람과 인연을 계속 이어가야 할까? 아니면 여기서 끝내야 할까? 수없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 고민 속에는 분노, 슬픔, 자존심, 미련, 이 모든 것이 뒤엉켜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흐린 물에서는 달의 그림자를 볼 수 없다. 마음이 흐릴 때 내리는 결정은 항상 후회를 낳는다. 즉 분노와 상처로 마음이 흐려져 있을 때 서둘러 결정을 내리는 것은 올바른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다투고 상처받은 뒤 인연을 이어갈지 놓을지를 결정할 때 세 가지를 살펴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첫째, 상대와의 인연이 나를 성장시키는 인연이었는가를 살펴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는 나를 성숙하게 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그 인연이 서로를 갉아먹고 서로를 무너뜨리는 것뿐이었다면 그 인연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둘째, 서로가 진심으로 돌아볼 수 있는가를 살펴야 합니다. 다툼 이후에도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보인다면 그 인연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탓하기만 하고 상처만 주려고 한다면 그 인연은 이미 많은 부분이 부서진 것입니다. 셋째, 내 마음이 원망보다 그 사람의 행복을 더 바라는가를 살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가 나와 함께하지 않아도 그 행복을 바라는 것이다. 만약 내가 그 사람을 향해 그가 어디에 있든 행복하기를 이라고 마음속으로라도 빌 수 있다면 그 인연은 깊은 연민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으로만 바라본다면 그 인연은 이미 놓아야 할 때를 맞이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가까운 사람과 다툰 뒤 이 인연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부디 분노로 서둘러 결론을 내리지 마시고 조용히 마음이 고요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그때 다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인연은 내가 더 깊어지게 하는 인연인가? 아니면 나를 고통 속에 가두는 인연인가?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고통을 낳고 자유는 평화를 낳는다. 진정한 인연은 집착이 아니라 연민과 자유 위에 세워집니다. 오늘 이 순간 우리도 놓아야 할 인연은 놓고 지켜야 할 인연은 지키는 지혜를 배워봅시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숲가의 작은 연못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흙탕물이 되어도 그 위에 아무것도 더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 맑아지게 된다. 너희 마음도 마찬가지이다. 다툼으로 흐려진 마음은 억지로 덮거나 흔들지 말고 가만히 두어라. 그러면 자연히 맑아진다. 제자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고 나서 마음을 정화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억지로 잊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괜찮다고 애써 부정하거나 이제 다 잊었다며 마음을 덮으려 해도 상처는 더욱 깊은 곳으로 숨어버릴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고통은 피하려 할수록 깊어진다. 조용히 바라보면 조용히 사라진다. 그러니 다투고 상처받은 마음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조용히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 내 마음속 서운함과 분노를 바깥으로 풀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상대에게 퍼붓는 방식이 아니라 조용히 내 안에서 정리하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글을 써보아도 좋고 혼자 조용히 읊조려 보아도 좋습니다. 나는 그때 이런 말에 상처받았다. 나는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표현해보는 것입니다. 표현하지 않은 감정은 마음속에서 썩어가고 결국 나를 병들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표현된 고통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다. 셋째로, 마음을 정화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용서입니다. 그러나 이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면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나 스스로 더 이상 그 사람에게 묶여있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 자신의 자유를 위한 것이다. 혹시 지금 가까운 사람과 다투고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을 만큼 마음이 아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나를 위해, 자유를 위해 용서를 시작해 봅시다. 나는 너를 용서한다. 나는 더 이상 너에게 묶여있지 않겠다. 이렇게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당장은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이 말을 반복하다 보면 마음속 응어리가 풀리고 다시 평온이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꽃이 핀 자리다. 그 꽃은 너를 위해 피어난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음속에 작은 꽃 한 송이를 피워봅시다. 분노를 내려놓고 슬픔을 끌어안고 서운함을 이해로 바꾸는 그 순간, 여러분 마음에도 연못처럼 고요한 평화가 깃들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를 정리하며 부처님의 마지막 가르침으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러보시며 잔잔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고 상처받았을 때 너희가 해야 할 일은 미움도 아니고 집착도 아니다. 오직 연민과 자비를 키우는 것이다. 숲속에는 해가 조금씩 기울어 황금빛 햇살이 나뭇잎 사이를 부드럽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빛을 바라보며 말을 이으셨습니다. 상처받은 너희 마음은 어두운 밤을 걷는 것과 같다. 그러나 그 어둠을 이겨내는 것은 분노의 불길이 아니라 자비의 등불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가까운 사람과 심하게 다투었을 때 마음을 들여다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상대를 미워하는 대신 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려는 연민을 키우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상처받은 내 마음을 스스로 다독이고 자비와 용서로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길을 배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결국 한 가지를 위해서입니다. 바로 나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먼저 너희 자신을 향해야 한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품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세상을 품을 수 있다. 혹시 지금 여전히 마음속에 풀리지 않은 매듭이 남아있나요? 아직도 서운하고, 아직도 화가 나고, 아직도 눈물이 나려 하나요? 그렇다면 오늘 부처님의 이 말씀을 조용히 마음에 새겨봅시다. 바람은 나뭇가지를 꺾을 수 있지만 꽃을 피우는 것은 따스한 햇살이다. 분노는 인연을 끊고 자비는 인연을 다시 잇습니다. 그 인연을 반드시 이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놓아야 할 인연도 있습니다. 그러나 놓든 이어가든 우리는 분노나 집착이 아니라 자비와 연민으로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가까운 사람과 다투었을 때는 내 마음을 먼저 들여다봐야 합니다. 둘째, 상대를 원망하기 전에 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셋째, 내 상처를 스스로 다독이고 억지로 잊으려 하지 말고 조용히 품어야 합니다. 넷째, 분노 대신 연민을 심고 용서 대신 자유를 선택해야 합니다. 다섯째, 모든 결정을 분노가 아니라 지혜와 자비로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과 다투었다는 것은 그만큼 서로를 중요하게 여겼다는 증거입니다. 그 소중한 마음을 미움으로 흐리지 말고 이해와 자비로 다시 맑히는 것. 그것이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진정한 인간관계의 길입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속에서 떠오르는 생각이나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또 이 이야기가 필요한 지인이 있다면 따뜻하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자비와 평화로 마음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